저는 이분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니 왜 드라마 촬영장에 안 가시고 여기 계시는 거예요? 얼굴이 딱 봐도 예, 배우상이지 않아요?
오늘 이렇게 기분 좋게 시작하시는 거죠? 텐션 좋아요. <laughs> 전직 승무원 출신 영적 심리상담가 무속인 혜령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자, 왠지 평소에도 이 프로페셔널 하실 것 같은데 나만의 강점.
내 신령님의 영험함, 신점, 또 풍수, 명리학까지 두루 섭렵했습니다. 여러분들의 궁금하신 사항 오늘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예전에 아이들 어릴 때 가구를 산 적이 있어요.
네. 오, 네네.
가구를 사서 제가 리폼을 하고 저희 같은 경우는 또 예방이라고 그러죠. 그 밑에 안 보이는 데다가 빨간색 펜으로 밭전자를 써요. 흙으로 기해라, 나쁜 기운들을 흙으로 되돌려라, 자연으로 되돌려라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빨갛게 밭전자를 안 보이는 데다 써놓고 갖고 와서 리폼해서 쓴 적이 있죠.
아, 그러시구나.
네. 실제로 그런 경험이 있어요. 집에 들어갔는데 집에 갈 때마다 숨을 못 쉬겠는 거예요.
아, 그래요?
답답해서. 그래서 둘러봤죠. 저희 엄마가 아주 이쁜 노란색 등산복을 입고 계시는 거예요.
네네.
근데 그게 동네에 친했던 할머니가 갑자기 심장마비로 돌아가셨어요. 그분 거였던 거예요. 그래서 아깝다고 갖고 오신 거지.
아.
저희들은 이렇게 기운을 느끼기 때문에 알고 빨리 해결을 해서 잘 태워드렸거든요. 근데 그러지 못한 일반인들은 이게 왜 도대체 답답하지?
네.
병원에 가도 답이 없어.